아, 지금 유니트가 두 개가 있네요. 네. 이게 A타입.
네, 84A 타입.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출입구에서 공용 욕실과 침실 1, 2, 거실, 안방, 주방 라인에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환기시기 좋은 84A 타입으로 한번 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건 뭡니까?
자, 이쪽으로 오시면 팬트리 공간.
팬트리가 좀 깊네요.
팬트리 엄청 크죠, 그죠?
네.
수납하기 좋게끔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이 지금 분양가가 4억대입니까?
네, 분양가는 이제 4억대 초반에서 4억대 후반까지.
4억 초반이면 울산에서는 좀 보기 힘든 가격 아닙니까?
힘든 가격이죠. 네, 이런 분양 금액은 없습니다. 울산 시내에.
여기가
택지지구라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금액이 엄청 저렴하게 나왔죠.
분양가 상한제면은 분양가도 싸지만 확장비도 싸겠네요.
네, 확장비도 사죠. 확장비가 700만 원대에서 900만 원대까지 있습니다.
확장비 700만원대에서 900만원대까지 분양가도 싸고, 그래서 1차가 잘 팔렸습니까?
네네. 네, 분양가도 사고. 1차는 네, 성공 분양을 했죠.
2차는 어떻게 성공이 될 것 같습니까?
2차도 아주 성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차에 지금 못 하신 분들이 2차에 지금 상담을 많이 하시러 오시고 계시고 전화문의도 지금 많이 하시고 계시거든요.
울산에서는 네.
그래서 예, 어쨌든 빨리 오시면은 제일 좋은 거를 제가
네. 좋은 거를 찾아주십니까?
찍어서 네, 네, 콕콕 집어가지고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콕콕 집어가지고.
여기는 침실 1 자녀방입니다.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지구가 56만 평이에요?
네, 56만 평입니다.
56만 평 택지지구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가지고 비싸게 못 팔아가지고, 이거 비싸게 못 팔아가지고 이제 상한제에 걸려서 이제 분양가가 좀 다른 데보다 싼 거 아닙니까?
네. 비싼 건 아니죠. 그렇죠.
맞죠?
아주 싸죠. 1200만 원대는 울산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평당 1200만 원대.
네, 1200만 원대에서 1300만 원대까지 있습니다. 침실 2방입니다.
방이 크네요.
자녀방 엄청 크게 나왔죠, 방이.
네. 방이 크다. 됐습니까? 여기 계약 조건은 계약금 10%입니까?
아, 네. 분양금액의 계약금 10% 중에서 1,000만 원으로 일단은 계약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10%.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와이드형으로 되어 있죠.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선호를 하고 많이 찾으신 주방이 와이드형입니다.
이렇게요.
네, 와이드형이기 때문에 주방 라인이 엄청 크게 나왔죠. 그죠?
주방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보이네요.
네, 고급스럽게 지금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면서 시원시원하고, 그죠? 주방에 이제 창이 또 크게 나왔기 때문에 환기를 시키기에는 아주 적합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창문도 크고 주방도 크고 가격은 싸고, 네.
금액은 사고 안 할 이유가 없죠.
여기서 그럼 장점이 뭐가 제일 장점 같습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우미린 2차에서.
우미린 2차 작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삼면이 녹지로 둘러싸여 있는 단지라 보시면 됩니다.
네. 삼매 녹지.
네, 초등학교 거리도 가깝고 초등학교는 직선거리로 370m, 유치원도 마찬가지고요.
초등학교 얼마나 걸립니까? 지금 다운 2지구 인근으로 도로도 많이,
저희 도로가 많이 예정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가보시면 14번 국도도 지금 공사 중에 지금 있거든요.
네.
네, 이해로 연결되는 도로, 내부 순환도로, 그 다음에 이제 외곽순환도로, 고속도로 IC까지 다 있고요.
또 살기는 좋아지는 다운 2지구가 됩니까?
살기가 아주 좋아지는 곳이죠. 택지지구로 조성했기 때문에 신도시로 바뀌는 곳이잖아요.
이거 뭐 고용 그 인구만 해도 한 2만 명이 넘는 것 같은데.
그럼요. 여기 인근에 지금 산업단지가 지금 현재 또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네.
테크노 산단까지도 지금 인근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확실히 지금
세탁소가 상당히 크게 나왔네요.
크게 나왔죠. 크게 나왔으면서
창문도 크고. 와, 여기는 삼면이 녹지인데 창문도 커서 진짜 좀
환기에는 아주 끝내줍니다. 끝내줘.
좋은 공기 마시면서 지내기 좋겠네요.
그렇죠? 팬트리 공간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여기 창문 크네요.
팬트리 공간도 예, 창도 크면서 수납 공간이 엄청 크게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이 들어가서 예, 지금 예, 수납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잘 되어 있죠.
수납이. 야, 이 타입이 4억 되면은 진짜 좀 울산에서는 찾기 힘든 가격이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찾기 힘든 가격입니다. 울산 중구 지금 신규 아파트는 거의 뭐 7억대.
7억대.
예, 나오고 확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2천만 원 이상이죠. 3,500만 원까지 하는 데도 있죠. 자, 우미린 2차 어반파크는 1층과 2층이 특화시켜 놨습니다. 어디에? 층고. 층고 높이를 보시면은 저희들이 네네 1, 2층이 특화시켜서 천장 높이가 2.5m 됩니다.
아, 이게 1, 2층만 이제 2.5m 정도예요? 네. 이거는 우물형 천장 안 했을 때 높이죠.
네네. 그래서 지금 기준층은 2.3이고요.
네.
1층, 2층만 특화해서 천장고가 2.5m입니다.
아, 그럼 상당히 좀, 1층, 2층도 괜찮겠네요. 천장가 높아서.
1층, 2층, 예, 그렇죠. 1층에도 1, 2, 3층이 천정고를 높였기 때문에, 예, 저층 기준에서 먼저 계약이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1차에 못 하신 분들이 2차에 지금 상당히 문의가 많이 오시고 계시고, 1차는 예, 분양이 성공 분양이 됐습니다.
1차는 거의 분양 끝났습니까? 끝났고, 이제 2차로 사람들 모이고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분양 금액이 아주 메리트가 있죠. 그 다음에, 그쵸.
4억 되면은 어디서도 보기 힘든 금액이긴 하다.
택지지구라 장화 신고 들어가서 구두 신고 나온다는 말이 있죠.
상하신고 들어가서 구두신고 나오고.
네, 안방,
예.
드레스룸이,
네, 그래서
드레스룸도 고급화로 되어 있고요.
창문이 다 크니까 이제 집이 좀 시원시원하게 보이네요.
그렇죠. 창문이
여기도 부부 침실이고.
여기 그럼 지금 만약에 보려면 언제부터 볼 수 있는 겁니까?
지금 보시려면은 12월 18일부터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12월 18일부터요?
네, 12월 18일부터 계약도 네, 함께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보려면 12월 18일을 와야 되네요.
네, 12월 18일 날 오시면 네, 자기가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동호실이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바로 한번 저것도 볼까요? 타워형도 볼까요? 요건 타워형이죠?
네, 84C 타입이 있는데요.
네.
84C 타입은 지금 타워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바로 침실이 예, 마주하게 되겠고요.
네네.
그 다음에 거실 안방인데 이제 타워형이 좀 특징이 좀 있습니다.
네네네.
그 기존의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통풍이 잘 안 된다라고 지금 많이 돼가 있죠. 근데 자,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 큰 창과 침실 1옆에 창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아, 타워형의 최대 단점 중에 하나를 보완했네요.
네, 그렇죠.
창문을 말씀 만들어서.
어반파크에서는 예, 엄청 지금 창을 신경을 써서 통풍이 잘 되게끔 지금 예, 시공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84C 타입입니다. 안으로 한번 네, 보실까요?
84C 타입. 여기가 다운 2지구에서 지금 현재 우미린 1차 말고 2차.
2차.
2차죠.
네, 2차입니다.
근데 진짜 분양가 이것도 내가 4억대입니까?
네, 이것도 4억대 초반부터 4억대 후반까지.
4억 초반에서 4억.
평당 금액이 1230만 원대에서 1300만 원대 후반까지 있습니다.
네. 1200만원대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네요, 울산에도.
네.
울산도 집값 상당히 비싸던데, 와보니까.
울산이 시내 같은 경우에는 남구, 중구도 신규 아파트는 거의 평당 금액이 뭐 2300, 400.
네. 2300, 400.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예, 7억 이상씩이죠.
거의 뭐 반값이네, 맞죠? 아, 이게 창문, 아까 말씀하신 창문 여기 있고, 실외기실도 여기 있네요.
네, 창문. 네, 요건 실외기실이, 네. 지금 뒤쪽 관계도 지금 단독으로 빠져 있습니다.
아, 이래 되면 또 실외기 소음도 볼 수도 있고, 이 방이 작은 방. 근데 방이 다 크게 잘 나왔네요.
네, 방이 지금 자녀방 두 개도 아주 좀 크게 시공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잘 돼 있고. 여기는 이제 공용욕실입니까?
공용욕실.
공용욕실도
공용욕실의 사이즈도 좀 크게 좀 잘 나와가 있죠.
일반적으로 볼 수 있고, 이것도 작은 방이네.
아, 딱딱하지가 않고. 네, 자녀방. 침실 2번 방. 침실 2번 방도 사이즈가 좀 꽤 크게 나왔습니다.
이 타입도 일단 그러면 지금 현재는 분양가가 4억대니까 사람들한테 관심 많이 받겠는데요.
그렇죠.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아주 똑똑하게 지금 디자인이 84C 타입이 아주 똑똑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복도 통틀이가 지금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지금 복도를 보시면 엄청난 길이를 보실 수가 있죠.
맞네, 상당히 기네요.
깜짝 놀랍니다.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야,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집이 42평인데 복도가 뭐야? 장난이 아니네.
복도가 뭐야?
50평인데 복도네?
복도가 상당히 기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방도 크고
복도가 기니까 방도 크겠죠?
뭐가 크죠? 거실도 큰가?
거실도 크게 나와요.
거실도 이렇게 딱 창문 이래 놓으니까는
네, 창문이 지금 양쪽에 있죠. 이면창이 있기 때문에 네, 이면 조망을 확보를 할 수 있다 보시면 그렇죠.
네. 이렇게 되니까 딱 소파 놓기도 좋네요.
소파 놓기도 아주 좋고 개방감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C타입은.
그리고 타워형인데도 이 디귿자형 주방이 들어와 있네요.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네.
그다음에 환기창도 이만큼 또 크게 지금 시공이
야, 상당히 진짜 다 크네. 여기 봤을 때 미래가치는 어떤 것 같습니까?
미래가치는 아주 좋죠.
괜찮습니까?
미래가치는 예, 신도시로 형성되기 때문에
네.
도시도 지금 C타입 같은 경우에도 A처럼 아주 크게 지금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뭐 어디 가서 좀 답답한 게 없네요, 여기는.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그냥 40평형대로 지금 나와 있죠.
창문도 크고. 네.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놓고 냉장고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으니까.
그렇죠. 냉장고도 충분히 들어가고 남는다면서 공간이. 콘센트도 있고 공기창도 있고.
일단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창문이 다 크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분양가도 일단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합리적이고, 예, 합리적이고 안정적인 금액이죠.
예. 확장비도 싸고.
확장비도 거의 뭐 700만 원대부터 예, 900만 원대까지. 크기에 따라서 약간 다르죠. 안방입니다.
그래서
안방도 좀 크게 나왔죠.
우미린을 찾는 사람들이 많네요. 맞죠?
아, 예, 우미린 찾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계세요.
제가 봐도 이 울산 쪽은 우미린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1차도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청약 통장 없이 누구나 보면은 분양이 가능하죠.
누구나, 예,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타입을 보실 때 뭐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혹시? 좀 집을 찾는 분들한테?
네. 지금 이제, 그냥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오시면 안 되고요.
네.
상담번호로 예약을 잡아주시면, 네, 푸짐한 선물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물이 좀
네네네. 머그잔도 있고, 네.
먹어잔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기타 다양한 선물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에 대한 거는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되고요.
아, 기분 안 나쁘게 갈 수 있다 이 말이네요.
네, 그렇죠. 뭐 캐리어도 준비가 되어 있고, 네, 다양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오셔도. 그런 선물도 준비되어 있고, 또 오시면 또 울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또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십니까?
네, 제가 아주 친절하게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울산에 제가 산 지가 지금 30년이 넘었네요.
아, 30년 울산에서 잘 아시겠네요.
네. 네, 울산에서 예, 먹고 자라고 했기 때문에 예, 아주 오래됐습니다.
네. 오래 지내시면서 봤을 때 우미린 2차는 어떤 것 같습니까?
우미린 2차는 아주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울산에는 공공택지 지역이 거의 한 20년 전에 구영리가 했죠. 그때 분양가가 2억대 초반이었는데, 예, 한 5억까지, 5억 5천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혁신도시가 지금, 예, 우정 혁신도시도 2억 7천대에서 뭐 3억 초반대 분양을 해서 7억 한 2천 5천까지 상승을 했고요.
우정 혁신도시가 그겁니까?
그 다음에 앞쪽에 지금 송정지구가 지금 한 9년 전에 그때 이제 분양 금액이 이제 3억 한 8천대, 3억 5천, 8천 요런 했는데 지금 현재는 6억대에서 6억 한 5천 정도.
거의 2배 이상 다 올랐네요.
그렇죠. 2배 이상 더 올랐죠. 그래서 이제 우리 택지지구 다운 2지구 같은 경우에는 우미린 어반파크가 거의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평당 금액이 1200만 원대에서 1300만 원대고요. 그렇다면은 뭐 4억 한 2천에서 4억 한 7천까지 있습니다. 층수별로 금액이 약간 차등이 있기 때문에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제가 제일 좋은 걸 콕콕 집어서 고객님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
누구 찾아야 됩니까?
제 지연 부장입니다.
지연 부장님을 찾으면 선물도 주고 제일 좋은 동호수도 빨리 살 수 있겠네요.
지연 부장입니다. 네, 아주 푸짐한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합니까?
상담은 네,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24시간 풀로 가능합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